부등식의 해가 x는 영과 사분의 일 사이 또는 x는 팔보다 크다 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와 b의 값을 구하고 과정 서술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전체 보니까 로그 이 엑스가 한 문자 역할을 하는 것 같죠? 얘를 고쳐보겠습니다. 그리고 부등식의 해가 이 모양이 나오도록 하면 에이비를 구할 수 있다가 되겠죠? 쓰겠습니다. 나 로그 이분의 일 x를 고쳐보겠다. 얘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앞으로 나가면 마이너스 로그 이 엑스가 되죠? 그럼 얘를 제곱한다라는 것은 얘를 제곱한 것이고요. 얘는 그냥 로그 이 엑스 전체 제곱과 같죠. 그럼 나는 이것이므로 여기에서 출발하겠다. 부등식은 다음 같다는 얘기죠. 부등식 하시고 이거를 대신해서, 즉 이걸 대신해서 얘를 적어주면 되죠. 그 로그 이 엑스 전체 제곱 플러스 a, 그리고 얘는 로그 이 엑스 이렇게 써도 괜찮죠. 플러스 b, 바로 이거에서 나는 시작하겠다라는 뜻으로 적어주면 되겠죠. 이때 나는 로그 이 엑스를 한 문자로 치환할 것입니다. 로그 이 엑스를 한 문자 t라 하면 혹은 뭐 이거를 하자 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x가 영과 사분의 일 사이인 범위 이용해서 로그 이 엑스의 범위, x가 팔보다 크다 해서 로그 이 엑스의 범위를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때 나는 영보다 크고 사분의 일보다 작은 이 범위에서 바로 로그 이 엑스의 범위를 구할 수 있겠다. 밑이 로그 취하면 방향 안 바뀌죠. 로그 이의 사분의 일. 이 계산은 따로 정리하시면 돼요. 로그 이의 사분의 일을 정리해볼까요? 얘 얼마예요? 로그 이의 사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죠? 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가 된다라는 거죠. 결국 얘가 t잖아요. 이거 임으로 나는 뭘 구했다? 바로 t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라는 걸 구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번에는 x가 팔보다 큰 거, 크다에서 마찬가지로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하면 되겠죠. 로그 이 엑스, 여기는 로그 이의 팔인데 얘는 바로 로그 이의 이의 세제곱 이렇게 이어 적어도 괜찮죠? 얘는 삼입니다. 결과적으로 마찬가지로 이거이므로 우리는 누구의 범위? t의 범위가 t가 삼보다 크다를 얻은 거죠. 따라서 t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삼보다 크다. 아까 또는이었잖아요. 즉 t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또는 삼보다 크다라는 t의 범위가 나온 겁니다. 결국 뭐예요? 얘를 t로 치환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쓰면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무엇을 얻어낸 것이냐면은 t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b가 영보다 크다라는 이 부등식, 앞에 부등식 쓸게요.
부등식 이것의 해가 무엇임을 얻어낸 거냐면 이것임을 얻어낸 것입니다. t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또는 t가 삼보다 크다를 얻어낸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된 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되는 거 알고 있죠? 플러스니까. 결국 우리는 뭘 얻어낸 거예요? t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b 이것이 바로 이 두 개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죠. t 플러스 이, t 마이너스 삼인 것을 얻어낸 것입니다. 이제 정리하면 되겠죠. 즉 t제곱 합 마이너스 일 티 곱 마이너스 육. 그러면은 이제 계수끼리 비교하면 되겠죠. 따라서 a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고요. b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육인 거 얻어낸 것입니다. 마무리 a차 b의 값을 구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육 빼면 되는 계산이었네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육 얼마입니까? 오. 따라서 정답은 오가 되겠습니다.